강남을 지킬 수 있는 것. 김기태 요원을 고발할 결정적인 증거가 확보됐어. 이제 더 이상은 딴소리를 못하겠지? 다 오세린 요원의 결단 덕분이야. 자, 이제 김기태 요원에 관한 건 접어두고 임무에 전념하자. 현재 강남 상공의 차원문을 통해서 서서히 demiplane이 나타나고 있어. 저대로 demiplane이 차원문을 완전히 통과해버리면 저 넓은 면적의 이 차원 지형이 강남 위로 떨어질 거야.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척력장 때문에 demiplane은 멀쩡하겠지만 강남은 완전히 파괴되고 말 거야. 이 이상의 진입을 막아야 해. 그러기 위해서는 demiplane에서 hive mind 역할을 하는 차원종들을 제거해야 해. 현재 안드라스 타입으로 명명된 차원종 개체가 hive mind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어. 그리고 캐롤이 조사한 바에 의하면 hive mind 역할을 하는 차원종이 또 한 개체 있을 것 같다고 해.
에? 그렇게 센 게 또 한 마리 있다고요?
그래. 한 개의 hive mind로는 저 정도 면적의 demiplane을 유지할 수 없거든. 안드라스 타입에 버금가는 혹은 그 이상의 위상력을 가진 존재가 demiplane에 잠복해 있을 가능성이 높아. 어, 탐사 로봇이 조금 전에 hive mind 역할을 하는 또 한 개체의 차원종의 위치와 접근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 루트를 찾아냈어. 우선은 네가 나가서 현장을 정찰한 뒤 좀 더 구체적인 접근 루트를 개척해줬으면 해. 강력한 차원종이 잠복해 있을 가능성이 높아. 부디 조심하도록 해. 건투를 기원해요.
못 잡을걸?
보급품 있어. 유료지만. 충성! 잘 가! 충성! 거대 demiplane의 진입 루트가 하나 더 확보됐어. 이제 더 깊숙한 곳에 들어갈 수 있을 거야. 지금 열심히 쉬어둬. 곧 다시 들어가게 될 테니까. 충성! 아직 진 게 아니야.